다음으로는 이제 핵융합 에너지의 안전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핵융합 에너지가 상용화 된다는 것은 이제 핵융합 발전소가 우리 옆에 온다는 거겠죠. 근데 이제 친구들이 핵 발전소 하면은 약간 좀 이렇게 뭐 폭발하지는 않는지 아니면은 뭐 이런 폐기물들의 문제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무섭게 다가오나 봐요. 그래서 이 질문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핵융합 발전소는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나요? 어떤 문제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해줬는데요.
음.
박사님 혹시 답변?
네, 답변 가능합니다.
네.
네.
<laughs> 중요하죠.
<laughs> 네.
안전과 직결되니까.
사실은 제가 이거 한번 유튜브 그 채널에서도 한번 다뤘었는데 그렇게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으세요.
음. 아.
예, 그래서 여전히 많으신데 어, 물론 이제 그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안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일본의 후쿠시마 사고는 아주 노후화된 원전이었기 때문에 정말 되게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었고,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그런 그 어떤 사고 이벤트에 대해서도 다 대응할 수 있게끔 굉장히 잘 안전 설계가 되어 있는 어, 장치이긴 합니다.
음, 아. 음. 안전 장치들이. 음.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차치하고, 우리 핵융합 발전 같은 경우에는 어, 사-, 사실은 지금까지 우리가 핵융합 연구를 막 오십 년, 육십 년 이렇게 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laughs> 이유가 플라즈마를 딱 만들면은 반응이 계속 자연스럽게 그 우리 핵분열처럼, 우리 핵분열은 체인 리액션 한다 그러잖아요.
네. 네. 음.
그냥, 그냥 너무 반응이 잘 일어나가지고 오히려 감속을 시키고 막 이렇게 이제 뭐 약간 이제 제어를 해야 되는 건데, 이제 핵분열 발전 같은 경우 핵융합은 플라즈마를 딱 만들면은 그냥 알아서 막 핵융합 반응이 계속 잘 일어나면 좋겠지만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반대로.
네네. 일어나니까. 네. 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 이렇게 고온의 핵융합 플라즈마를 아주 잘 컨트롤하지 않으면은 너무 쉽게 사라지는 게 문제여서 지금까지도 어려운, 어렵거든요.
음. 그쵸.
어려워했었고, 그래서 아직도 여전히 연구가 필요한데 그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만일에 진짜 우리 핵융합 발전소가 만들어졌어요.
네.
근데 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난다든가 뭐, 뭐 바다에서 뭐라고 이제 해일 같은 게 이렇게 온다든가 사고가 난다면은, 물론 이제 다른 소소하게 이제 뭐 그 삼중수소가 유출되거나 이런 문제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원자력 발전까지 폭발하는 일은 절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맞아요. 뭐 이렇게 뭐 해일이 일어서, 예, 어, 음. 네.
예, 그냥 어떤 이벤트가 생기면 플라즈마는 그냥 이렇게 핵융합 반응하다 그냥 순식간에 꺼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 같이 이렇게 폭발을 한다던가 하는 염려는 어, 사실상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쵸. 음. 네.
근데 저희가 핵융합 발전할 때 이제 방사능, 그러니까 방사능 물질, 이제 삼중수소 같은 거 이제 다루고 있기 때문에 뭐 갑자기 진짜 뭐 이렇게 사고가 나면 이렇게 유출이 될 수도 있겠죠.
네. 네. 그쵸. 그런 거 이제. 네.
근데 그런 거는 어, 저희가 이제 이 핵융합 발전소 준비를 하면서 그런 사고 예방을 위한 그런 기술적인 준비도 당연히 해요. 그래서 이게 준비가 안 되면 아예 발전소 자체를 이렇게 지으라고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음. 그런 규제들이 다 있는 거죠?
예. 그럼요. 규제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고 그 규제에 맞춰서 저희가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게끔 다 준비를 하고는 있는 거죠.
음. 네.
예.
음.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혹시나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사고가 나더라도 폭발을 하거나 연쇄 반응이 일어나서 어떤 큰 문제가 되거나 하는 일은 어, 결코 없다.
네. 음. 엄, 그럼 거의 다 우리들이 사람들이 제어를 할 수 있는 고선 안에서 그러면은
예. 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크게 뭐 원자력 발전소와 같은 그런 문제는 절대 네, 일어날 수 없다라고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어날 수가 없는 음. 네. 안전합니다, 여러분.
예. 좀 다른 친구들한테도 좀 잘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이 친구들, 오늘 들은 친구들은.
<laughs> 주변 친구들한테 가서 핵융합 발전소 안전한 곳이다.
예. 예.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예. 어우, 감사합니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네. 예.
아우.
예.